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시간 아침 열 시 오 분. 어제는 어머님께서 새벽 세 시, 세 시 반까지 계속 잠을 못 주무시고 섬망 현상을 보이시는 거예요. 저, 저 또한 잠을 못 잤죠. 근데 저는 한 아홉 시 반경에 일어났는데 어머니는 지금 조금 일어나시려고 약간 꿈틀거리, 꿈틀거리시는 모-, <clears throat> 모습입니다. 어제는 제가 초원에 가서 날씨가 아주 포근해서 초원에 가서 어머님이랑 같이 좀 이따 왔어요. 제가 지금 십 년 가족 요양 계획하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도심에 이렇게 연립주택에서 믿기가 좀 그래서 조그만 농장을 하나 지금 개척하고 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한 오, 오, 육 개월째 개척하고 있어요. 수, <clears throat> 수족이 불편하신 어머님을, 어, 모시고 한 시간 이동해 가지고 한 다섯 시간 정도 일하고 오는데 많이 못합니다. 왜, 왜 그런 거니? 또 어머님 대소변도 챙겨드리고 식사도 챙겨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 노동 시간은 세 시간 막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육 개월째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도 뭐 하나 만들어 놓은 곳이 없어요. 그렇지만은 저는 십 년 계획 잡고 가족 요양함에 있어서 이렇게 세 평 남짓한 방 안에서 하루 보낸다는 것은 제가 해보니까 멘탈이 붕괴됩니다. <clears throat> 멘탈이 붕괴된 상태에서, 상태에서 무미건조하게, 무미건조하게 십 년을 지낸다는 것이 과연 내가 바라는 효도이고 부모님께서 바라는 나의 모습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죠. 결국은 이게 효도인가, 이게 인간의 삶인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예, 아무리 제가 부모한테 충심으로 효, 효도한다고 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 예, 부모님 옆, 옆을 그냥 순수한 노동만 제공하고, 어, 고민하고 있다는 것은 아니다 싶어서 제가 어머님과 같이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행히 저는 사십 대 중반에 예, 전남 장흥에 조그만 산을 하나 구입해 놓은 거 있어요. 한 육천여 평 되는데 그 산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 산 인근을 가꾸어서 고구마, 옥수수, 감자 뭐 이런 것도 심고, 또 어머님과 같이 어, 거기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자연의 변화도 느끼면서, 또 어머님께서 농촌 출신이라 옛날의 추억을 좀 회상하면서 사시라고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어, 제가 이제 십 년 후면은 칠십 대 초반인데 칠십 대에서부터 한 팔십 대 후반까지 한 십오 년간 제가 왕성한 경제활동을 하려고, 어, 미리 지금 준비 작업입니다. 십 년 후면 제 어머님께서 이제 백사 세, 백오 세 그쯤이 되, 될 것입니다. 이 십 년은, 어, 요행이도, 어, 어머님의 백수를 넘기는 그런 해이기도 하고, 또 제가 아버님, 어머님한테 효도를 했다 하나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어, 심한 불효를 했기 때문에 그 불효에 대한 죄값을 치르는 하나의 기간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십 년을 너무너무 고맙게 받아들입니다. 너무너무 정신, 정신적으로 고통스럽고 육체적으로 힘들고 정말이지 끝이 보이지 않는 기나긴 어둠 속 터널을 기약 없이 어찌 보면 걸어간다는 이 심정이 하루면 수십 번 저를 압도하고 있지만, 제가 지난 세월 아버님하고 목욕탕 한 번도 못 가고 아버님께서 그 아프신데 제가 별로 주물러 드리지 못하고 어머님께서 같이 살면서도 어머님 밥을 챙겨드리지 못하고 어머님과 밤에 따뜻하게 대화 한번 못했던 나의 이 불효를 어찌 십 년으로 다 변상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제가 이 십 년이나마 이 칠흑 같은 이 어둠 속에서 남들이 하기 힘든 이 고통을 그래도 십 년이나마 같이 어머님과 같이 생전에 동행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저에게 위안인지 모릅니다. 내 주변에 나에 가까운 내 마누라, 자식들, 우리 형제 자매들 저의 이런 행동을 아마 이해는 못 하실 거예요. 그러나 저는 정말로 이 환난을, 이 고통을 지금도 허리가 아파요. 그러나 육체적, 정신적 이 고통을 나는 너무나 감사히 받아들이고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 하는 저도 인간인지라 어젯밤처럼 어머님께서 심하게 헛소리를 하시고 계속 잠도 안 주무시고 계시면 난들 짜증이 안 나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저는 순간 다시 한번 저를 되새김합니다. 지금 어머님을 저렇게 만든 사람이 누구인가? 그 원흉은 나다. 그래서 저 멘탈이 나, 나가셔가지고 어찌 보면 혼이 쌓여서 귀신이 쌓여서 헛소리를 계속적으로 하시고 잠도 못 주무시고 발버둥 치시는 저 어머님을 옆에서 보호해야 할 사람은 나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어머님께 봉사를 합니다.
이런 일은 앞으로 십 년 동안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저는 그때마다 그 범인은 나고 내가 너무나 부모님께 큰 죄를 저질렀다 생각하고 그 죄를 속죄하는 마음으로 그 순간을 버텨내고 어머님을 지켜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은 <clears throat> 섬망 현상이 심한 부모님을 모시는 가족 요양 어, 하시는 분들에게 다소나마 그 고통을 견뎌내는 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하는 것이고, 더 큰 것, 더 큰 것은 제가 제 자신에 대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디 유튜브를 보니까 스쳐가듯이 하는 말이 저의 뇌리를 때리는 말이 있어서 그 말을 남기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대환란이 오더라도 그 환란을 즐겁게 받아들여라. 그 환란은 그 사람에게 인내심을 낳게 하고, 그 인내심은 그 사람에게 자기의 특성을 살리게 하고, 그 인내심으로 길러낸 특성은 그 사람에게 소망에, 소망을 솟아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을 듣는 순간 이렇게 아름다운 말이 없고, 이렇게 저에게 큰 힘이 되는 말이 없고, 이렇게 저 지금의 언행에 가치를 부여하는 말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성경 구절이라고 합니다만은 저는 그 성경을 떠나서 우리가 극심한 겨울을 교토낸, 견뎌낸 씨앗만이 아름다운 생명체로서 열매, 열매를 맺고 다음 해를 기약을 하듯이 대환란을 참고 이겨낸 그 어떠한 개체는 분명히 좀 더 멀리 날고 높이 날고 아름답게 이 세상을 마무리할 수 있는 개체가 되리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십 년 후면은 어머님께서 혹은 그 이전이라도 도와, 돌아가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걸 떠나서 십 년을 넘어서 아니 이십 년이 간다 하더라도 저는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아울러서 저도, 어, 칠십 대 초반부터 팔십 대 후반까지 왕성하게 경제활동을 하면서 저의 존재를 이 우주 한 구석에 남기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복되지만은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야겠죠. 저는 오늘도 그래서 비록 현재 제 몸이 정상이 아닙니다만은 반드시 회복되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근력운동과 관절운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이 음성을 듣는 모든 분들과 같이 십 년 동안 저의 이 모습을 공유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